이지티비 대표입니다. 어, 고덕국제신도시에 오랜만에 청약 소식이 나와가지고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고덕자이 센트로 자이에서 시공을 해요. 한번 일정을 보고 한번 청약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여기 청약 일정 안내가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특별공급이, 특별공급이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 월요일이에요. 오늘 영상이 올라가는 날이 이제 이십사일 금요일이니까 이제 삼 일밖에 남지 않았고요. 자, 이제 월요일날, 다음 주 월요일날 특별 공급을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일 순위가 삼월 이십팔일, 이 순위가 삼월 이십구일 날, 그 발표가 사월 사일 날 이렇게 지금 발표가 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모델하우스가 제가 지나가는데 보니까는 이제 오픈을 했던데, 어, 모델하우스 위치가 지금 이충동 칠십사 번지에 고덕자이 센트로 모델하우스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이번 주말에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셔서, 어, 내부 한번 구조도 한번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장은 이게 주소가 나와 있죠. 고덕동의 천팔백육십 다시 이 번지 고덕자이 센트로 현장이 있는데, 어, 잠시 후에 제가 현장에 직접 나가서 현장의 모습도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입지 환경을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고덕국제신도시, 어, 지도가 나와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 최남단 쪽에, 남서쪽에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제 북쪽에 이렇게 위치가 해 있죠. 여기 보시면은 서정리역과 가깝고 서정리역 상권을 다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초등학교 잘 안 보겠지만 가서 보여드릴게요. 초등학교도 그 집 앞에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입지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기대를 하시는 게 그 역세권이고 이제 상권이 지금 이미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지금 많이 판단을 하시고 또 많이들 청약에, 어, 이제 지원을 하실 예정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 또 칸에 보면 청약 안내가 나와 있는데 청약 자격 한눈에 알아보기 이런 게 있거든요. 자, 요거는 뭐 한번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거 공공분양이거든요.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그 일반 민간 분양하고는 조금 이제 차이가 있죠. 그거를 한번 알아두셔야 되는데, 자, 이게 질문에 이번에 고덕국제신도시에 고덕자이 센트로가 들어온다던데 무슨 아파트인가요? 자, 답변에 평택도시공사가 시행하고 그 지에스건설 컨소시엄이 시공하는 민간 참여형 공공분양이다. 공공분양의 합리적인 분양가와 민간 건설업체의 상품성을 모두 갖춘 아파트입니다. 그러니까 공공분양의 합리적인 분양가, 그러니까 분양가가 일반 민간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나올 거고, 하지만 이제 품질은 그 민간 건설업체에서 참여를 했기 때문에 상품성도 갖추고 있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고요. 자, 공공분양 아파트 청약 자격이 어떻게 되나요? 자, 우선 청약 신청자가 대한민국 국적의 만 십구 세 이상이어야 되고, 세대 구성원 모두가 다 무주택이어야 되고, 재당첨 제한 기간에 해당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일, 어, 그리고 이제 고덕자이 센트로 일 순위 청약 조건은 어떻게 되나요? 자, 이제 청약 저축돈은 종합저축 가입 기간이 일 년 이상이고 납입 인정 회차가 십이 회 이상이면은 일 순위가 가능하다. 그리고 재당첨 제한 기간은 어, 청약홈 사이트에 들어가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이게 이제 비율이 생, 이제 아무래도 공공분양 같은 경우는 특별공급의 비율이 더 높거든요. 여기 보시면 특별공급 안내문들 이렇게 다 나와 있고, 뭐 자격, 이제 자산 보유 기준이나 뭐 소득 기준들 이런 것들 있으니까 한 번씩 들어가서 제가 해당이 되는지 혹시나 이제 뭐 부적격이 나지 않을지 한번 다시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고, 어, 신혼부부, 생애 최초, 다자녀, 노부모, 그리고 기관 추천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뭐 일반 공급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은 한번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다 이렇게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빠르게 이제 스킵을 하도록 하고, 뭐 이거 관련돼서 이제 뭐 블로그로 쓰시거나 아니면 유튜브 영상으로 이렇게 안내를 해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뭐 그런 영상들 이제 뭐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가면 뭐 사업 안내, 뭐 단지 안내 이런 것도 볼 수 있는데, 어, 단지 배치도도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그 에이 오 블럭이고요. 근처에 에이 사 블럭, 그리고 뭐 십삼 블럭, 그리고 앞에는 이제 이 단지도 있고, 뭐 큰 대로변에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고덕 삼 초가 그래도 한 도로 하나 건너면은 바로 이제 이렇게 초등학교가 나와 있고, 어, 전체 뭐 남향 위주의 단지를 배치했다고 하고, 뭐 전세대 포베이 판상형, 그리고 가운데 이제 잔디마당 광장이 또 이렇게 크게 있네요. 어, 이제 총 이제 오백육십구 세대에, 어, 또 팔십사 단일이네요. 팔십사 에이가 이백팔십오 세대, 팔십사 비가 이백팔십사 세대 이렇게 있고, 어, 뭐 자이는 이렇게 조경 잘 꾸미고 안에 이제 커뮤니티 시설 잘 꾸미는 걸로 유명하죠. 이런 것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동호수 배치도, 어, 이게 딱 동간거리가 그래도 굉장히 넓게 잘 빼놨네요. 가운데 동이, 어, 가운데 이렇게 광장을 넓게 빼가지고, 어, 이제 뭐 주변 막힘 없이 이런 view들을 다 보일 수 있게 이쪽으로 향하고 있죠. 그쵸? 이쪽으로 다 이렇게 보일 수 있게 잘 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꼬마동도 있고요. 아, 여러분들 그 꼬마동의 장점이 있는데, 어, 일단은 이제 엘리베이터가 이제 쾌적하고요. 아무래도 뭐 <laughs> 높게 안 올라가니까. 그리고 상대적으로 주차 공간이 좀 널널하다는 그 장점이 있어요. 대신 이렇게 좀 view를 포기하는 대신에 그런 생활 편리성이 또 꼬마동이 이, 이 장점이 또 있더라고요. 그리고 가면은 뭐 로비, 뭐 커뮤니티 시설 뭐 이렇게 꾸미겠다 나와 있고, 네, 간단하게 한번 청약 조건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한번 알아봤고요. 자, 이제 고덕 국제화 계획지구 에이 오 블럭 민간 참여 공공주택 사업 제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지에스건설 고덕자이 센트로 그 발주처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택도시공사가 지금 시행을 했죠. 여기가 이제 게이트 이라고 써져있는 거 보니까 지금 문이 지금 두 개인 걸로 보이고요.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맞은편이 아까 보였던 그 초등학교가 여기 있는, 어, 그런 부지죠. 제가 한번 길을 건너서 한번 인근 단지 한번 인프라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고 좀 주변에 어떠한 모습인지 한번 이렇게 제가 걸어가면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자, 맞은편에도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는데 맞은편에가 이제 에이 삼 블럭 신혼희망타운이죠. 사백구십육 세대가 들어오고 이십삼 년 구월 입주 예정인데 아마 여기도 이제 신입타가 이제 조건이 좀 까다롭다 보니까 아마 미달이 좀 나가지고 또 추가 모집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제가 이제 여기도 곧 입주를 할 거고요. 이쪽 이제 북쪽에 보면 이제 행복주택 지금 보이고 있어요. 그 뒤로는 이제 센트레빌 이런 것들이 보이고 있고 약간 이제 임대형 성격이 강한 아파트들이 좀 배치가 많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저 앞에 보면 이렇게 고가도로가 보이실 텐데요. 어, 저기로 넘어가면은 이제 송탄 출장소라고 보-, 써 있죠. 저기 이정표에 어, 이제 구 송탄 예전 도심하고 연결되어 있는 통로가 있고, 네, 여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초등학교 지금 들어올 초삼 부지가 있어서 이 도로 하나만 건너면은 이게 초등학교를 쉽게 이제 통학을 할 수 있겠죠. 아마 여기가 이제 입주 예정이 이제 이십오 년 팔월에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이제 입주하시면은 이제 초등학교가 뭐 바로 들어오면 좋겠지만은 만약에 초등학교가 그 이후에 이제 설립이 된다고 하면, 개교가 된다고 하면 아마 이제 가장 근처에 있는 이제 고덕 팔학원 옆에 있는 뭐 종덕초로 당분간 이제 통학을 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뭐 보행자 도로와 이렇게 자-, 자전거 전용 도로가 이렇게 나 있는 모습이고, 제가 이렇게 걸어가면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laughs> 조금씩 이제 화면이 이렇게 떨리는데 뭐 그런 것들은 한번 양해하게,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현재 현장에 뭐 생생한 <laughs> 현장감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한번 해봤고요. 야, 이날 이제 날이 상당히 좀 덥더라고요. 이제 삼월 중순이 좀 넘어가고 있는데 이날 이제 거의 영하 이십오 도, 막 이십칠 도까지 이렇게 찍혀 있는 모습이고, 아, 현재도 아직까지는 이제 공사가 많기 때문에 이런 공사 차량들이 많이 다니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아이들을 데리고 오시거나 아니면 임장 오시는 분들 좀 이제 안전에 유의하면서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근데 이쪽으로 나가면은 저기 앞에 이제 서정리역 그 로데오 거리 이제 상권이 바로 보이죠. 어, 저기까지 한번 도보로 제가 한번 서정리역까지 한번 이동을 쭉 해볼 예정이고요. 어, 이쪽에 대로변 쪽에는 이제 또 출입문이 있겠죠. 아까 그 게이트 이 번에서 제가 시작을 했고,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이제 가고 있는 곳이 그러니까 게이트 이제 일 번 도로고요. 어, 주변에 이제 삼 차로 왕복 이제 육 차로 도로가 이렇게 좀 되어 있네요. 지금 안에는 이렇게 펜스를 쳐가지고 이제 공사는 시작을 됐는데 아마 지금 이제 땅 파기 작업을 하고 있을 거예요. 네, 지금은 내부 안쪽을 제가 뭐 촬영을 하거나 이제 볼 수는 없었고, 제가 한번 이렇게 쭉 걸어서 한번 어, 주변의 인프라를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비교적 이제 이쪽은 이제 상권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당장 또 이제 이십오 년에 이제 거주, 이제 들어오셔서 거주하시기에는 어, 큰 무리는 없을 것 같고, 여기는 이제 한번 이 정도 건물은 다 올라갔다. 네, 에이 삼 블럭 제가 보여드린 거고, 어, 지금은 이렇게 입구를 이렇게 막아놓고 있죠. 차량만 다니고 있고, 안에 내부는 제가 한번 촬영은 못했지만 안에 땅 파기 작업을 하고 있다. 이 정도로만 말씀을 자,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쭉 걸어가다 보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표지판 같은 게 지금 이렇게 붙어 있죠. 어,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에이 오 블럭 민간 참여 공공주택, 그리고 뭐 이제 주 용도, 공동주택, 면적들 막 나와 있고 건폐율, 그리고 조감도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자, 다시 이제 가던 길을 한번 가겠습니다. 자, 위에 이제 이정표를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고덕 순환대로라고 이렇게 써 있죠. 그리고 좌측에 보면은 서정리역이 있고, 이제 우측으로 가면은 어현 아이씨가 있다. 그러니까 좌측에는 이제 역세권, 우측으로 가면은 아이씨도 그래도 비교적 이제 상대적으로 가까이 인접해 있죠. 어현 아이씨가 있고, 북-, 남쪽으로 내려가면은 또 고덕 아이씨가 이렇게 두 개의 아이씨가 있고, 또 좌측으로 나가면은 또 송탄 아이씨까지 뭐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면은 이제 세 개의 아이씨를 다 이용할 수가 있고요. 여기 써있네요. 그랜드 오픈 고덕자이 센트로. 사실 이제 고덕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일군 건설사가 좀 참여를 할 수가 없는 좀 조건들이기 때문에 했는데, 몇 개 안 되는 일군 건설사 중 하나인 자이에서 참여를 했고, 오백육십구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A, B 이렇게 분양을 한다 나와 있네요. 어, 세대수가 비교적 이제 뭐 많지는 않기 때문에 아까 보신 것처럼 뭐 동간거리는 그래도 널찍하게 잘 뺀 것 같고, 이쪽도 이제 고덕국제대로인데요. 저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이제 서정리역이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가셔도 되고, 어, 저처럼 한번 건너서 그 상권 로데오 거리로 가도 되는데, 자, 그럼 제가 여기서부터 한번 시간을 체크를 해서 이제 걸어서 이제 서정리역까지 얼마 정도 도보로 지금 이제 시간이 소요가 되는지 한번 체크를 자, 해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는 이제 단점은 그거죠. 일단 도로를 건너야 된다는 거. 일단 서정리역 상권을 이용하기까지는 어, 도로를 하나 건너줘야 된다고 하는데, 일단은 이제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도 이제 인근 이제 분양가가 지금 저렴하게 좀 나왔어요. 저 분양가가 이제 사억 구천오백, 그러니까 사억대죠. 사억대인데 거의 뭐 오억, 그냥 편의상 오억이라고 불러, 부르겠습니다. 그냥 오억에 뭐 옵션 추가하면 들어가니까 오억에 이제 분양이 나왔는데, 어, 인근 단지들이 이제 지금 이제 분위기가 좀 이제 안 좋은데도 그래도 이제 한 육억, 뭐 육억 중반에서 최근에는 이제 고 파라곤 일 차가, 인근에 있는 파라곤 일 차가 또 칠억에 실거래를 지켰죠. 일단 그것만 보더라도 지금 이제 이십삼 년 시점에도 그래도 안전 마진이 그래도 일억에서 이억까지는 지금 이제 저렴하게 이제 분양을 공급을 한, 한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접수를 하실 것 같고 꽤 괜찮은 이제 경쟁률을 보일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이제 판단이 듭니다. 어, 여기가, 여기도 이제 또 행복주택이 길 건너에 있는데 그 에이 육 블럭입니다. 여기는 이제 입주를 했고, 여기 단지 내 상가에도 이렇게 뭐 여러 것들이 뭐 반려동물 간식점, 그리고 편의점, 뭐 이제 미용실, 그다음 치킨집 이런 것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도로 하나 건너면 이렇게 상권이 있어서 뭐 슬리퍼 상권이죠. 슬리퍼 상권이 이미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뭐 경찰서가 들어오는 부지도 있고요. 뭐 로자벨 이 차, 일 차, 뭐 서정타워, 메디컬 센터, 그리고 이런 거 보면은 이제 병원들도 들어와 있고, 대형 이제 헬스클럽, 그리고 뭐 미용실, 그다음에 먹거리도 뭐 핸드폰 판매점, 편의점, 약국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한 업종들이 들어와 있고, 이쪽에는 뭐 이제 이런 뭐 유흥시설은 못 들어와요. 유흥시설은 못 들어오기 때문에 뭐 아이들 키우는 입장에서 조금 더 이제 쾌적하게 좀 생활을 할 수가 있죠. 농협도 들어와 있는 모습이네요. 은행이 들어와 있고, 그러니까 고덕 엘에이치 이 단지 지금 모습입니다. 어, 요즘 이렇게 잘 지어놨어요. 그 외관도 저도 이쁘게 잘 지어놨고, 지상에도, 어휴, 갑자기 <laughs> 화면을 제가 처음에 광각으로 이렇게 보여드려서 좀 이렇게 크게 넓, 넓은 시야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광각으로 바꿨습니다. 어, 이렇게 상가들도 지금 입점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아직까지는 이제 뭐 공실인 모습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 그래도 한 번씩 갈 때마다 뭐 하나하나씩 이렇게 업종들이 들어와 있는 모습을 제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길 도로 따라 쭉 나가면은 이제 중심 상업지역 시설도 그래도 멀지 않게 뭐 이용하실 수 있고, 어, 이제 저기 쪽에 이제 서정리역 반대쪽 이제 예전 구도심도 보이고 있고, 제가 한번 이렇게 쭉 돌려서 다시 한번 제가 온 길을 보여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도 계속 세대수들이 굉장히 좀 이제 많죠. 서정리 역세권 이제 로데오 거리 중심으로 해서 여기도 이제 항아리 상권인 것 같아요. 주변에 이제 단지들도 많이들 입주해 계시고, 그다음에 고덕하면은 또 이제 이렇게 파라곤 단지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파라곤도 인접해 있고, 근데 자연엔자이, 뭐 신한인스빌, 제일풍경채, 어, 이쪽 위에 좀 더 위에 이제 북쪽에 위치해 있는 에이 오 블럭 지에스건설 공공분양 현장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지금 도보로 다시 서정리역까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건물 이름이 삼성 메디컬 타워예요. 그러니까 메디컬이니까 어, 이제 컨셉을 이제 뭐 병원들 들어와라 이런 컨셉으로 지은 거고, 이렇게 단지 사이사이에 공원과 어린이들 놀 수 있는 놀이터도 시설도 마련을 해놨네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제 단지가 이제 르플로랑 에이 칠 블럭이죠. 르플로랑 있고 팔백구십일 세대 이십일 년 팔월에 입주를 했죠. 네, 저 쭉 걸어 나가면은 이렇게 이제 횡단보도가 하나 나올 건데요. 또 이제 보시면은 여기가 로데오 거리입니다. 지금 이제 건물들은 다 올라가 있는 모습이고, 상권은 이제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는 모습이죠. 자, 이 길도 잘 되어 있어요. 여기도 이제 어린이 공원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쪽 길도 잘 나와 있고, 여기가 이제 고덕 두레 어린이 공원이라고 하네요. 아, 이거 좀 어지럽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어, 여기 다시 한번 병원을 보여드리면 음악학원도 들어와 있고, 뭐 의원들, 메디컬 센터, 무인샵, 그리고 뭐 이제 리안 헤어, 미용실, 그리고 약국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다 들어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 뭐 다 이제 해결이 가능하겠죠. 뭐 먹거리도 가능하고, 어 이제 저 좀 나가면 이제 마트 부지도 있는데 뭐 대형마트 부지도 있어서 대형마트도 들어, 들어오면은 어 살기에는 굉장히 쾌적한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횡단보도를 한번 또 건너면 어 이렇게 지금 로데오 거리가 지금 나와 있고, 도로 폭도 꽤 넓죠. 도로 폭도 꽤 넓고 쭉 그냥 걸어 가시면은 앞에 서정리역이 지금 보입니다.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나무들도 이제 식재가 되어 있고, 한번 지금 시간을 체크해 보면은 이제 현재 한 오 분 정도 지났나요? 네, 지났고, 여기 보면은 카페들도 지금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뭐 왁, 왁싱도 있네요. 왁싱도 들어와 있고, 미용실들 굉장히 많고요. 일 층에는 뭐 마라탕 이런 피자 뭐 이런 식당들이 지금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 어, 군데군데 이제 뭐 샐러드 같은 것도 들어와 있고요. 또 아이들을 위한 이런 시설도 또 들어와 있어요. 스마트랜드. 그리고 아직까지 이제 지금 이제 주인을 찾고 있는, 어, 상가 임대 현수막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어, 중간에 이렇게 쉴 수 있는 이제 벤치들과 여기가 이제 뭐 경기 평상이라고 하는데, 어, 위는 이제 좀 쉼터죠. 쉼터 같은 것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제 한 여름에도 좀 이렇게 그늘막 아래에서 쉴 수 있게 시설들을 했고, 앞에는 이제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커피도 차도 한 잔 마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산타워 쪽을 보면은 이제 지디알 뭐, 어, 지디알이 아니구나. 저기 골프, 골프 스크린 골프장이 지금 들어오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고, 어, 이 층에는 이제 이렇게 뭐 사무실들과 이제 이런 스킨케어 받을 수 있는 것들도 좀 들어와 있어요. 서정타워 일 차, 이 차. 네, 그리고 좀 더 내려오면은 여기는 아직 이제 빈 공터가 보이는데, 여기는 이제 미래에셋에서 이제 컨소시엄을 해서 개발을 할 부지죠. 여기도 필지가 총 이제 좌측에 네 개, 우측에 네 개 해서 여덟 개 필지가 지금 이렇게 개발이 될 거고, 여기도 부지가 꽤 상당합니다. 여기도 아마 이제 오피스 시설이나 이런 뭐 그런, 음, 상권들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어, 아무튼 이쪽까지 이제 마무리가 돼야지 진정한 이제 서정리 역세권 개발이 끝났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공중보행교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고, 정말 제가 서정리역에 대해서 한번 관련된 영상을 제가 어, 이렇게 한, 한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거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 공중보행교가 얼마 전에 이제 개통을 했죠. 그리고 이제 에스컬레이터랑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서 지금 사람들이 이용을 하시는 모습이고, 제가 한번 에스컬레이터까지 올라가서 여기까지 온 김에 한번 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저런 큰 건물들은 이제 걔는 오피스텔이고요. 저기는 이제 구도심이죠. 반대편에는 이제 서정리 전통시장이 있는데, 그 서정리 전통시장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오피스텔들도 나와 있고, 어, 인근에 다시 한번 이제, 어, 미래에셋에서 컨소시엄 받은 이런 부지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있고요.
아, 이게 좀 제가 화면이 좀 흔들리는 거 보니까 이제 숨이 좀 많이 <laughs> 예, 찼나 봅니다. 어, 다시 한번 쭉 돌아가지고 이쪽 부지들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있고, 다시 한번 또 반대쪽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중간에 이렇게 또 벤치들이 잘 된, 아이, 저 쓰레기 같은 거는 좀 드시고 좀 가져가셔야죠. 저 누가 버리고 갔어요. 자, 여기 이제 올라가다 보면은 이제 에스컬레이터가 보이고 공중보행교가 연결이 돼 있죠. 이게 뭐냐면 이게 앞에 큰 국제대로가 있기 때문에 어, 도로를 좀 건너지 말고 안전하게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해서 이제 역을 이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써 있네요. 서정리역까지 이제 이백십사 미터, 그리고 이제 광장은 백칠십삼 미터, 이제 우회전하면은 광장도 갈 수가 있고, 아래 보면은 뭐 서정리천 이런 것도 있다, 이런 거고. 네, 한번 에스컬레이터를 제가 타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도 한번 처음 이용해 보네요. 여기. 아, 요즘에는 이렇게 지하철을 안 탄 지 저도 좀 오래돼가지고, 서정리역이 굉장히 역사가 깊은 역이죠. 예전에 저도 이제 뭐 예전에 많이 이용했던 이제 그런 기억들이 있는데, 어, 내려오는 곳, 곳을 보면은 저기 멀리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파라곤과 막 자이 아파트 이런 것도 보이고 있고, 예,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서 이 길을 따라서 쭉 나가면은 이제 서정리역을 이용할 수가 있고, 여기 교통약자들을 위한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국제대로를 이걸로 건너는 거죠. 이거를 위로 지금 이제, 어, 사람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공중으로 이제 보행할 수 있다 해서 공중보행교를 지금 만들었고, 지금 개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이제 버스도 많이 들어와 있어요. 비알티 역도 들어오고, 이쪽은 이제 여러 가지 관공서들이 또 들어올 부지죠. 그리고 주차장 부지도 있고, 그다음에 뭐 건강보험공단, 뭐 복지공단 이런 것들이 지금 들어오죠. 어, 고덕신도시 일 단계 이제 북쪽은 아무래도 이런 행정기관들이 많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어, 여기가 지금 보이시는 데가 지금 터미널 부지거든요. 이제 자동차 복합 터미널 부지에서 한 삼천팔백 평 정도 지금 들어오고, 이 반대쪽에는 이제 대형마트도 지금 들어올 예정이 있어요. 대형마트도 한 삼천삼백 평 규모로 들어오기 때문에 꽤 큰 부지가 들어와요. 어, 대략적으로 이제 저도 걸음이 좀 빠르게 온 편인데, 일반적인 걸음으로 이제 한 십 분 정도 그래도 서정역까지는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보로 십 분 정도에 이제 서정역까지 들어왔고, 그 길 중간중간에 이런 상업시설들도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있다. 제가 요거를 이제 한번 중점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제가 직접 와봤고요. 어, 이제 뭐 청약 그 조건이라든지 요건들은 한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이러한 공고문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한번 이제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하셔서 좀 원하시는 동호수 잘 당첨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공분양 같은 경우는 이제 내 통장의 납입 금액이 중요하고, 그리고 아까처럼 특별 공급 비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어, 특별 공급 해당되시는 분들은 모두 다 지원을 하셔가지고 어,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